제오십팔 회 백상예술대상 연극 부문의 남자 최우수 연기상의 주인공이 지금 제 옆에 계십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박완규 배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 년 연속 후보에 오르셨고 마침내 두 번째 도전 만에 백상을 거머쥐셨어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좋고요.
네.
작년에 받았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받아서 더 기쁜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 이번에는 관객을 모시고 이 행사를 진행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게 훨씬 더 두 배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야, 천생 연극 배우시네요. 역시 관객 얘기를 가장 먼저 하셨는데 진짜 관객을, 관객과 함께하는 시상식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오랜만이잖아요.
그렇죠. 어, 관객이랑 같이 하는 시상식이라서도 더 기분이 좋고, 어, 제가 그전에는 관객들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연극상 수상을 하다가 최근에 받았던 어떤 상은 코로나로 인해서 관객 없이 그냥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기분이 그렇게 나질 않았는데, 근데 이번에 또 관객을 모시고 어, 그 자리에서 또 제가 상을 받으니까 정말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 공연 예술은 관객이 없으면 진행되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럼 혹시 그 관객들 앞에서 하셨던 소감 중에 혹시 빼먹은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저희가 시간을 넉넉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예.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저희 부모님 얘기했고 동료 뭐 배우들 다 얘기했는데 관객 얘기를 제가 빠뜨린 것 같아요.
아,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장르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연극이라는 그 공연 예술의 장르는 관객이 찾아와 주시지 않으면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코로나 시기에 이 어렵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연극 무대를 잊지 않고 자리를 채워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챔피언이라고 생각하고 그분들 덕에 어, 저희 연극계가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봄이 왔어요. 이제 점점 더 우리 박완규 배우와 함께하는 관객 여러분이 늘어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그들 앞에서 공연하시는 박완규 배우께 가장 힘이 되는 게 이 백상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박완규 배우께 백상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 저한테 백상은 음, 제가 연극을 이십일 년째 하고 있는데 이십일 년 전부터 제 마음속에 가져와야겠다, 제 주머니에 넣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상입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극단에 들어갔을 때 저희 연습실 피아노 위에 저희 극단 이성열 연출님께서 받았던 백상 연출상 트로피가 있었어요.
네.
그거를 보고 나도 연극을 열심히 해서 이걸 꼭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선배들이 야, 백상 이제 연극 부분이 없어졌어. 그렇게 얘기를 해서 포기하고 있었다가 사 년 전에 다시 부활했다는 얘기를 듣고 동료 후배들한테 저거 내가 꼭 갖고 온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작년에 잘 안 되고 그래서 아, 나랑 이 상은 인연이 없나 했는데 이번에 받게 돼서 저한테 정말 뜻깊은 트로피고 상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완전 드라마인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드라마의 끝이 해피엔딩이에요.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박완규 씨, 씨께서 관객들에게 보여주실 이 백상의 기운을 얹은 연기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아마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겸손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받고 싶어서 욕심을 내서 욕심을 부렸더라면 이제 받았으니까 다 내려놓고 더 겸손하게 관객분들 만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야, 이 말씀을 이 낮은 목소리로 뭔가 말씀해 주신 이 묵직한 울림이, 중후한 울림이 있는데 물끄러미 백상의 트로피를 바라보시는 이 모습에서 얼마나 감격스러우신지를 제가 조금이나마 짐작을 해봅니다.
예.
오늘 상 받으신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건강 잘 챙기시고 멋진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